여보, 나 사진 찍어줘.
어, 에펠탑으로?
아니?
에펠탑으로 찍자.
이러면, 아, 이상해.
이렇게? 에펠탑 배경으로 찍어. 좀만 기다렸다가.
아, 싫어. 얼굴 안 나와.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보, 나 손이 되게 돼지 같아.
왜 너무 어두운데?
일부러 어둠 속에서 찍는 거야.
화장실 따로 있지? 여기도 뭐 FH라고 써있죠?
아니, 사람마다.
아, 남자, 여자?
야, 빨리 사진 찍어. 그렇게 젖히면 어떡해.
아, 너무, 너무 돼지 같은데? 나 안 찍을래. 이렇게 하고 팔이 나오게.
안 나와. 이렇게 해야 돼. 내가 들어가.
너 들어와서? 하나.
그렇게 하면 내가 안 나오잖아.
그럼 에펠탑 나올 때까지 좀 기다리자. 이렇게 들어올래?
아니, 그렇게 찍지 마. 좀 잘리면 어떡해.
하나, 둘. 좀만 기다려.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그럼 에펠탑이 안 나오잖아.
잘려, 그냥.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니면 이대로 올리면 되잖아. 아니, 그렇게 말고 이걸 올리면 되잖아.
이게 그래도 이렇게 돼. 야, 그럼 잘리잖아. 하나, 둘, 셋. 하나, 고정을 해. 하나, 둘, 셋. 우리 같이 찍어.
됐다.
하나, 아씨, 안 찍을래. 너 해.
왜 그래, 자꾸.
나 너무 못생겼어.
그냥 찍어, 고정해주지. 이건 에펠탑 각도가 아니다.
됐어, 됐어. 나 화장실 갔다 와.
이대로 들어. 나 이쪽 나와.
됐어? 찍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 화장실 좀 갔다 옴.
다 잘랐어.
이거 여기다 두고 갈게.
아, 미끄러, 아. <laughs> 야, 너무 깨끗한 거 아니야? 아, 아파. 어, 뭐야, 갑자기 커피 뭔데?
에스프레소. 와, 나 이거 잘 찍었다.
좋은 거 같아? 잘 나왔어, 사진.
네가 찍어준 거.
사진 잘 나왔어.
이 정도.
귀여워. 그거 잘 나온 것 같아.
합성해놓은 거 같지 않냐?
근데 뭔가 진짜 여기 좋은 것 같아. 밤에도 봐보고 싶어.
호텔 들어갔다 나오자. 진짜 피곤하다. 옷 좀 갈아입고 따뜻하게 나와야 돼.
양치하고 롱패딩으로 입고 나오고.
어, 자기 롱패딩 입고 난 패딩 갈아입고.
듀얼? 근데 너 더 따뜻하게 입어야지. 그럼 내 건 그걸 안에 입어.
아니면 나 히트텍 입어.
있어? 아, 그럼 히트텍을 입고 그걸 입고 나와.
히트텍 입고 이거 다 껴입고 밑에 긴 치마로 갈아입어.
어차피 그 거리로 쭉 걸어와 보진 않았으니까 걸어오다가
신발 굵은 것들이 다 갈아신어.
결국에 에펠탑 쪽으로 <laughs> 걸어오는 거밖에 안 돼. 그러니까 오다가 우리 숙소랑 어? 아, 우리 museum 보고 가야 되네.
나중에 가도 돼.
Museum이 5시까지라. 응.
오늘도 와서 일찍 자야 돼.
왜?
그래야 내일 또 놀.
아, 어차피
어, 자유의 여신상 같은 게 있어.
맞아, 맞아. 이따 그랬어. 그러면
뉴욕 아니야, 뉴욕?
근데 있었어. 그게 여기 있는 줄 몰랐네.
누가 보면 뉴욕인 줄 알겠어.
근데 여기 하차하는 지점에 있는 museum은 하나 갔다 가자.
안 써. 하나도 안 쓰는 거. 어, 에펠탑하고 일직선상에 놓였을 때 찍어야겠다.
아, 여기서 턴하는구나. 그럼 확대하시죠. 아직 아니야. 자유의 여신상이 왼쪽으로 갈 때 찍어.
아니, 미친 뭐야, 이거 왜 여기 있어?
아, 이게 하나 있다 그랬어.
왜?
몰라. 어딘가에 있다 그랬거든? 근데 그게 여긴 줄 몰랐어.
우리 여기 와서 현금으로만 20만 원 줬어.
비싼 거야, 일단은. 야, 하루에 20만 원이면 나쁘지 않지.
근데 사진 찍는데 18달러
우리나라보다, 야, 우리나라보다 물가 비싼데.
아, 배불러.
그렇지. 내가 한 거니. 야, 이게 찾아,
이거 먹자고 한 건 나였어.
아니거든. 네가 뭐 크루즈 타자 그랬어?
어.
크루즈만 타자 그랬지.
내가 밥 먹어야 된다고 내가 알려준 거야. 그랬더니 네가 찾아보고 여기 결정한 거고.
그렇지, 그건.
내가 다 뭐뭐뭐 사야 되는지 내가 알려줬어. 야, 이거 꺾었을 때 우린 안 보여.
어차피 지나가는데 뭐.
아까 찍을 때 잘 찍었나?
뒤로 가는데?
에스프레소 맛있다.
내리기 전에. 아니, 볼 거 다 보고 갔다 다시 나와, 밤에. 여기 일단은 그 되게 풀풀한 거 하나 있거든? 거기 갔다가, 아! 네.
Scan the digital version. So as soon as we upload this online in about 1 hour, you can receive a notification by email.
1시간 내로?
You can download all the pictures.
아, 와우!
Have a bag.
<laughs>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야, 빨리 다운받아.
1시간 후에 업로드 된대.
아, 1시간 동안 되는 게 아니고? 어이, 좋네. 쇼핑백도 주고. 근데 저긴 하나도 안 샀어. 생각보다 안 사나 봐. 야, 저 똑같은 내래 뭔데?
야, 그리고 패키지 하는 건 여기 근처에서 꽤 안 먹는다.
아니, 그렇지.
저기 외곽 공항 쪽.
싼 거. 그러니까 거기 많잖아. 난 패키지로 오면 여행 안 와. 나 혼자 내가 알아보고 내가 오는 게 낫잖아. 다 사람인데. 저기 그래도 말 같네. 어? 언제 다 먹었냐? 아까 올 땐 있었는데. 샴푸 사야 돼. 나는 괜찮은데 너는 안 괜찮아. 탄지 거의 1시간 한 반 됐다.
여기 들어갔을 때는 에펠탑하고 일직선상이 없어서 안 좋아. 나 아까 거기서 찍었어야 되는 거.
그치. 좀 신기하긴 하네. 불이 아니라 황금 들고 있네, 파리라. <laughs> 아, 빨리 가까이서 하나 찍어줘.
아니, 뉴욕도 딱 저렇게 저래.
황금 아니잖아. 불 들고 있지 않아?
똑같아.
불 들고 있지, 뉴욕.
쟤도 불이야. 횃불이잖아. 색깔만 칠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 박물관이랑 다리 건너편에 박물관이랑 박물관 두 개 있거든. 거기만 보고 가자. 5시까지라서. 그러고 야경은 두꺼운 옷 입고 다시 나오자. 어?
장갑 껴야 돼.
인삼. 이게 뭐지? 그냥 레파토리인가? 아, 그러네. 장갑도 끼고.
야, 뭐 이렇게 다니면 절대 뭐 그냥 위협하면 그냥 10유로 주고 가라고 하면 되고, 위협을 하면.
여보, 너무
난 지금 돌아가도 여한이 없을 것 같은데. 이거 한 1, 200만 원 주고 와도 이 정도의 값어치면 충분히 올 듯. 1년에 한두 번은? 이게 사진을 찍으면 주긴 하네. 성의 없이 그냥 다운받을 수 있는 QR코드를. 근데 맨날 나는 8시 반에 나올 것 같은데? 그 아침에 그 기운이 너무 좋다. 너무 재밌네.
너 오늘 하루 종일 잠 잘 거라며?
그건 네가 까불지 마, 자식아.
너야말로.
나는 비행 내내 오면서 그 2만 장의 사진을 보면서 다 지웠는데 네가 너무 예뻐.
그래. 지금 못생기지 않아.
그냥 너무 사랑스러워. 그리고 나한텐 고맙지. 나도 약간, 근데 나는 잘생기지 못해서 원래는 동생이
아,
아무튼 예쁜 여자랑 결혼해 잘 사는 여자랑 결혼해서 좋은 삶을 꾸렸으면 했는데 오히려 내가 그렇게 돼서 좋은 거지. 내가 우리 회사에서 제일 잘 사는 것 같아. 근데 우리 집 때문에 잘 사는 건 아니고 순전히 아버님 어머님 덕분에. 솔직히 노후 걱정도 나는 하는데 자기 생각하면 안 하기도 하고 애매해.
근데 이거 계속 찍힌다. 1시간 반인데.
이따 안에 반팔티도 챙겨 입고 긴팔 있으면 긴팔도 하나 안에 더 덧대고. 밤 되면 더 추워.
아니, 나야 뭐. 패딩 입을 거면 그냥 그 니트 입으면 돼. 어제 입은 셔츠 이렇게 안으로 접어서 입고 그 위에 그 자기가 사준 보라색 패딩, 보라색 니트 입고 그거 입으면 자기한테 이거 패딩 줘도 안 추워.
나 이거 옷이 너무 길어서 못 입어. 나 히트텍에 가디건
야, 근데 너무 좋은데?
내가 좋다고 했잖아.
진짜 영화 속에 들어온 것 같아. 미쳤어. 이게 말이 되나? 아니, 여기보다 더 좋은 데가 있나? 없지? 에이, 내가 이런 감동을 느낄 수 있는 데가 있다고?
진짜야, 느낌이 달라.
아, 근데 만약에 진짜 파리랑 완전 달라야 될 것 같은데?
달라.
건축 양식이 다른 데가 있어?
달라.
아, 근데 스페인은 좀 다를 것 같아.
이탈리아도 다르고 스페인도 달라.
근데 난 그리스도 가보고 싶어.
이탈리아도 완전 달라. 물가가 너무
더 비싸? 아, 근데 상관없지.
스위스도 비싸.
아니, 스위스는 그냥 별로 가보고 싶지 않고.
이탈리아랑 스위스.
나는 스페인.
아, 오스트리아도 빈.
근데 솔직히 유명하진 않잖아.
거기는 더 여성스러워. 유명해.
아니, 오스트리아 유명하긴 한데 여행지로 유명하진 않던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10위 안에 못 들었어.
서유럽이 많이들 와서
10위 안에 못 들었어.
지랄 연병이야. 너 안 가봤잖아.
어?
야,
감사합니다. 잘생겼네. 키가 작아서 그런가? 근데 유럽은 약간 잘생겨놨네. 나도 저렇게 생기고 싶네.
이로써 확실히 사진 찍으니까 네가 나보다 얼굴 커.
당연한 거 아니야. 이 사이즈가. 나는 이렇게 돼도 커. 너 되게 작아.
어머, 저기 웨딩 촬영하나 보다.
와, 외국인이네.
얼마나 추울까?
아, 그래.
울고 있어.
이 안은 엄청 따뜻한데. 아, 근데 여기는 작년 5월부터 코로나 끝난 거니까.
이젠 씨 이러고.
내가 이거랑 I Believe랑 몇 개 좋아하는 게 있는데.
매일 오고 싶네. 아, 매일은 아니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서울에 이런 게 있었으면 이 가격에 일주일에 한 번은 맨날 탈 듯.
근데 맨날
그치, 에펠탑 지나가면서. 이게 짱이네. 진짜 천장도 뚫려 있어서.
다른 데는 천장이 막혀 있어.
나도 사진에 이거 보고 한 거거든.
에스프레소 맛있지?
생각보다 한국 것만큼 안 센데 포샷이 아닌가 봐. 야, 그만 먹어, 이제.
그만 먹어. 취해.
이거 반병이나 먹어.
여기 봐, 바닥에.
우리도 이세가 오래 생기니까
모르는 거지.
생겨.
바람 개 많이 분다.
근데 어차피 이제 박물관 3개 갔다가 방에 갈 거라.
돌아왔다.
아, 이게 일방통행이 또 있네. 백길도. 화장실을, 왜, 너무 좋지. 말도 안 되게 좋아.
근데 이게 하루 첫째 날이야.
근데 오늘보다 더 좋을 수 없을 것 같아. 잠깐 앉아있어. 이거, 이거, 이거.
아, 겁나 친절해. 내가 화장실에서 미는 건데 문 못 찾고 있는데 뒤에서 얘기해 주심.
이제 노래 나와.
아이, 이따 밤에 다시 나올 때 샹젤리제 가보면 되겠네. 일단 오늘은 박물관 3개 갔다 가고,
가야 돼, 너무 졸려.
이따 샹젤리제 갔다가 어차피 10시에는 집에 들어가니까 6시까지 또 자면 8시간이야. 오늘 술도 먹어서 잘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시차 맞아 가는 거라니까?
근데 난 시차 없는 것 같은데? 그냥 어디서든 눈만 감으면 자는 것 같아. 근데 너도 자지 덜 자는데?
내가 자니까 너도 자나 봐.
그게 아니라 나는 시차에 금방 적응하는 거야.
나는 시차가 없는 것 같은데?
너는 비행기에서 안 자고 택시에서 안 자서 그래.
아, 근데
근데 너 새벽 3시부터 깨 있었잖아.
4시.
어쨌든 그게 시차야.
아, 3시인가? 자기가 3시에 깨니?
내가 3시
이거 입을 거야? 아, 너 자기한테 그거 입어. 추워. 다 왔네. 내립시다. 물이나 마시고. 감사하다고 해요. 야, 바람 엄청 부는 게 구름이 엄청 빨라.
바람 많이 불어.
그걸 입고 입던지요. 그걸 아예 채우고 입어. 얘 끈다 이거? 멈췄잖아.